나오셔서 오늘 찬양하셨습니다. 아, 오늘 예배 마치고 나갈 때는 또 이 떡도 있습니다. 아, 떡도 있고 찬양으로 은혜 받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육의 떡도 주시는데 이제는 말씀의 은혜를 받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의 간구의 기도의 제목들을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성령의 이 시간 임재하시고 우리의 심비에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각인시켜 주시옵소서. 이 심령에 주의 말씀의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나 인생의 길을 걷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인생의 길을 시작하지만 모두가 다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은 아닙니다. 그 길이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당연히 가야 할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믿음의 장이라 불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길이요 십자가의 길을 걸었던 선진들의 그 이름들이 열거되지 않겠습니까? 그 이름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신앙의 길을 나선 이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나 이 길을 걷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시작은 하였으나 포기하여 돌아서기도 하고, 또한 시작은 하였으나 그 끝이 다른 곳을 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한 서로 분노, 다툼하여 타인의 발목을 붙잡고 오고 가지도 못하는 그런 위기를 만나는 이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십자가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걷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주의 말씀 부여잡고 기도하고 주의 십자가 부여잡고 매일매일 이 믿음의 길을 걷습니다. 우리 주신 말씀, 히브리서 말씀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걸어가는 길이지 않겠습니까? 그 길이 좁은 길이에 그 길 대신 그 길에서 길 대신 주님께 묻고 또 묻고 가야 할 길이 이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주께서 이 시간 은혜 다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시작되어집니다. 본격적으로 십자가의 길, 그 여정이 시작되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이 그 끝이 어디인지 또한 그 끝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셨는지 여러분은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이 십자가의 그 길, 그 끝이 골고다 언덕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 고통과 십자가에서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들 또 주를 따르는 그 무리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이 일, 이 십자가의 이 길의 그 끝을 알지 못합니다. 그들의 생각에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와 같은 이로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이런 생각도 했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이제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리라 생각했을 겁니다. 이전에 능력과 기적을 행하셨던 예수님께서 로마 제국을 다 몰아내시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시리라 기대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길은 진정 만왕의 왕이 되는 길이지만 그들이 생각하는 길과는 다릅니다. 그 길은 세상의 환호와 영광을 받는 길이 아닙니다. 그 길은 반대의 길입니다. 예수님이 선택하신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가시관과 채찍 때문에 피를 흘리며 걸어야 했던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제자들도 그 길을 외면하고 도망쳤지 않겠습니까? 그래하기에 외롭게 홀로 걸어야 했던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쳤음에 대하여 성경에 기록하고 우리에게 전해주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 그들에 있어서 실패했던 그 기록을 우리에게 전하여 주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무엇을 말할까요? 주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간다는 것이 어렵고 힘들다는 겁니다. 그러나 어렵더라도 십자가의 복음, 그 십자가의 길 계속하여 전해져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십자가의 길, 그 길을 시작하는 주님의 부르심은 땅끝까지 전해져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길에서 때때로 쓰러지고 넘어지고 너무 힘들어서 주저앉을 수도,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다시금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셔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제자라면, 주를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벗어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야 하는 주의 자녀들이지 않겠습니까? 이 길 끝까지 가셔야 합니다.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의 길, 그 길을 다시금 시작하라고요 말씀하십니다. 그 길의 시작은 이것입니다. 그 길의 시작에 앞서서 우리에게 있어서의 인간적인 생각을 다 내려놓을 것을요, 인간적인 그 생각에 얽매이지 말 것을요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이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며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수님을 사람들이 기대하고 바라던 구원자의 그 모습, 만왕의 왕으로서의 등극하는 그 모습과는 다른 길을 가십니다. 십자가의 길을 가신단 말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항변하며 그러시면 안 된다는 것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생각했던 메시아 왕으로 세움 받으셔야 하는데 너무 다른 모습, 너무 다른 길을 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길을 시작하려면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고정관념을 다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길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마음, 그 뜻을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십자가의 길을 시작하는 그 첫 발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사람은 믿음과 신념을 혼돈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자신의 생각, 자신의 간절한 그 바람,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자신과 사람들을 속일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멋지게 포장하고 거룩하게 포장해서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인 양 관철시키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하여 고향과 친척과 가족과 이웃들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들에게 있어서의 자신의 생각과 고정관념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마저도 떠나라고요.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판단도 내려놓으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라고요. 여러분, 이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경험과 지식으로 점철된 내 삶을 무시하고 이 십자가의 길을 시작한다는 것은 두렵고 떨림의 연속이지 않겠습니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기에 더 두려운 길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그 첫 발을 내딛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이 길을 간다고 할 때 두렵고 떨림 속에서 한 발 한 발 내딛기가 너무나 두렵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이 길을 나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그 길을 어떻게 가야 할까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 나서라고 분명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열심히 있는 사람이요, 열정이 있는 사람이요, 누구보다 주님 앞에서 주님의 그 물으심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신앙의 고백을 가장 먼저 했던 자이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수난을 예고하실 때 베드로는 예수님 앞을 가로막으며 그것 안 된다고 항변했던 제자이지 않겠습니까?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는 참으로 훌륭한 제자입니다. 제자 중에 참된 제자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있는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주님은 베드로에게 내 뒤로 물러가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베드로를 주님은 꾸짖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사람을 찾으시는지 생각하셔야 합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앞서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 열심과 자기 확신에 가득 찬 사람을 주님께서 찾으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생각과 뜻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 예수님은 묵묵히 자기 십자가 지고 주를 따르는 그 사람을 찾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택하셨던 제자들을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여 부르실 때 그들의 경력을, 그들의 학력을, 그들의 출신을, 그들의 직업을 보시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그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이것입니다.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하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한 자들이 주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제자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에게 열어놓으셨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 귓가에 들려주시지 않겠습니까? 나를 따르라고요. 나를 따르라. 주님을 따르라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면 이 십자가의 길에 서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듣고 알고 있지만 그 길을 따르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님께서 이 말씀하셨기 때문이고 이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을 때 부담되기 때문이요. 오늘 말씀에요, 삼십사 절 말씀에 이 말씀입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를 따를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세상에 예수님을 따른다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 자기 확신에 가득 찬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십자가의 길에서 그것조차 내려놓게, 내려놓게 됨을 보지 않습니까? 확신도 있고 열심도 있고 열정도 있으나 그 십자가의 길에서 그 열심, 그 열정, 그 확신 내려놓게 됨을 보게 됩니다. 진정 십자가의 길을 가는 자는요, 자기 확신을 내려놓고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자기 부인의 길에 서는 자입니다. 예수님보다 앞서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입니다. 제자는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조심스럽게 한 발 한 발 따르는 자가 주님의 제자, 주를 따르는 믿음의 사람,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말씀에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니까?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순종하십니까? 우리가 정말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십니까? 여러분, 주님의 제자이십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분명 맞으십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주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자기 확신에 머물러 있으면 자기 열심 때문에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보다 앞서 예수님을 향하여 말하는 거예요. 주님, 나를 따라오시지요. 주님, 나 따라오면 확실합니다. 주님, 나만 따라오면 됩니다.
주님보다 앞서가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결코 온전한 자가 아닙니다. 모든 것을 알지 못합니다. 모든 것을 행할 능력도 없습니다. 저는 그런 능력도 없고요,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러기에 주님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배우고 익힌 지식과 경험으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못합니다. 아무리 좋은 대학, 하버드 대학을 일곱 번 졸업해도 십자가의 길을 걸음에 있어서 주님보다 앞서갈 수 없다고요. 그저 항상 주의 말씀과 기도로 주의 발자취, 그 발자취를 따라갈 뿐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주께서 부르시고 택하시고 세우셨기에 오늘도 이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오늘도 주 앞에 서서 주께서 내게 들려주신 이 말씀을 내 귓가에 들려주시며 이 심비에 새겨주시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심이 이것입니다. 나를 따르라고요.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시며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자의 삶의 자리가 어떠한 삶의 자리이기를 원하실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이것입니다. 모든 이들이 생명을 얻도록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아가라고요. 오늘 본문 말씀 삼십오 절 삼십팔 절 말씀을 읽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당시 십자가는 수치와 죽음의 상징이지 않겠습니까? 끔찍한 고통 뒤따르는 것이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으로 여겨지는 수치와 저주에 가까운 형벌이 십자가의 형벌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세상의 왕으로 등극하려 했던 그 사람들의 기도와는 다른 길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자들도 도망쳤고요. 그런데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 그 십자가의 길을 어찌 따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 성령의 이끌림 속에 살아가는 제자들의 삶의 자리는 이제 달라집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 절 말씀에 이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 사람이 강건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확실히 선포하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의 선진들의 그 삶의 자리에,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 그 생명의 길을 걷던 자들의 그 삶의 자리가 어떠했는지를 우리에게 기록하여 전해줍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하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들의 삶의 자리에 이제 죽음도 겁내지 않고 세상 사람들 앞에서 당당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선포하지 않겠습니까? 예수 이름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 됨을 자랑스럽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의 삶의 자리에 말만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의 자리를 기꺼이 주님 앞에 내어놓지 않습니까? 다른 이들을 위해 자신의 것을 내어주며 이웃을 돌보는 일들에 있어서 앞장서지 않겠습니까? 십자가의 길을 걸음에 있어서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 길에서 그 길을 묵묵히 자기 부인하고 내게 주신 그 십자가 지고 주를 따르는 그 삶의 자리, 그 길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그 길을 잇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아간다고요. 그래, 그들로 통하여 교회가 세워지지 않겠습니까? 그들을 통하여 십자가의 생명의 복음이 전해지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걷는 그 십자가의 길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생명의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걷는 여러분의 삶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을 향하여 여러분이 걷는 그 길을 따라 걸으실 겁니다. 자기 부인하고 내게 주신 그 십자가 지고 주를 따르는 이 믿음의 삶의 자리에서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의 동행자로 서실 겁니다. 매 주일마다 주의 성경 부여잡고 교회로 가는 그 길에 함께 동역하실 겁니다. 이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이지만 함께 천국을 향한 길, 그 길에 모두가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위의 사람들과 직접 간접적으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누구인지를 드러내어야 합니다. 그들에 앞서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셔야 합니다. 또한 내가 어떤 길을 가는지를 밝히 드러내셔야 합니다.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잇는 천국의 이 길을 가물요, 이 길에서 우리가 가는 이 길이 십자가의 길임을 말씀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길을 걷는 여러분을 통하여 세상 사람들은 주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눈이 내린 길을 걸을 때 함부로 걷지 마라. 오늘 내가 남긴 발자국이 훗날 다른 사람에게 이정표가 되리라. 눈이 내리고 쌓이면 사람들이 걸어가야 할 그 길 잘 보이지 않고 찾을 수 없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눈 내린 그 길을 걸을 때 함부로 걷지 않습니다. 그 길, 그 걸었던 그 길, 그 길을 따라 사람들이 걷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오직 우리 앞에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주님만을 따라가야 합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입니다. 그 발자국 따라 그대로 밟고 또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셔야 합니다. 주님의 발자국을 따라 걷고 또 걷는 이들이 많아지면 그 발자국 겹치고 겹쳐 한층 더 뚜렷하게 보일 겁니다. 그 길을 따라 나의 자녀와 내 가족과 나의 이웃이 천국에 이르는 그 생명의 길을 확연히 보게 되고 함께 걷게 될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택하시고 그러셨습니다. 골고다의 언덕을 향하는 그 수치와 죽음이 기다리는 길임을 아시면서도 그 길을 택하시고 그 길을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만이 생명을 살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길이 죄와 죽음에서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십자가의 길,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셔야 할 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나아가야 할 길, 그 길이 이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누구나 다 시작할 수 있지만 그러나 끝까지 완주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직 자기 부인, 또한 내게 주신 그 십자가 지고 주를 따르는 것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의 길 먼저 걸으신 우리 주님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이 이 길을 끝까지 걸어 이 길을 다 마치도록 매 때마다 매 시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 되신 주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얻으리라 말씀하십니다. 구원받으리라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믿음의 길, 생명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걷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도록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십이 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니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하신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이 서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뻐하시리. 아멘. 함께 기도하십니다. 주님, 십자가의 길을 걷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영원한 생명과 천국으로 나아가는 이 십자가의 길을 걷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십자가의 길을 완주하도록 우리의 걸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행여 낙심하거나 돌아서지 않도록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모든 성도가 천국문에 이르도록 주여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